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2절 말씀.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50번째 강의로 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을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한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번 달에 나누는 8장에서 12장까지의 내용은 마태복음 강해집 제2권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묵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박요일 목사님의 강해집을 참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절 말씀을 보면은 어제 말씀에 연결된 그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즉, 야이로가 자기 딸이 죽게 되었다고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왔을 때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20절 말씀입니다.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라고 얘기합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마가복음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26절을 보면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즉 12년 동안 이 혈루증을 앓면서 각종 의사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이 많은 의사를 만났을 때 치료가 된 것이 아니라 괴로움이 더하였고 그 가산도 다 허비하게 되었고 병은 점점 더 깊어져 갔던 것입니다. 즉 소망이 없는 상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가 되었던 이 여자입니다. 즉 이 여인은 지금 현재 자기가 해볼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보았지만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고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전적인 무능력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지금 홀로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을 통해서 또 하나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앞서 함께 나눴던 말씀들을 하나씩 되짚어 보십시오. 예수님에게 찾아왔던 사람들, 자기 하인이 중풍병에 들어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즉, 이 중풍병에 걸린 하인을 도와줄 사람이 있었어요. 베드로의 장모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먼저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풍병을 앓던 사람은 어땠습니까?
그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 지붕까지 뚫어서 예수님 앞에 이 친구를 데려다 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있을 때에도 자기 딸을 위해서 움직일 수 있는 야이로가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여인을 보면은 이 여인은 누구도 자기를 도와줄 수 없는 환경에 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그 앞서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훨씬 더 안 좋은 환경에 있는 것이죠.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누구도 자기를 위해서 예수님에게 찾아갈 수 없는 그 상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혈루증이라는 것은 피가 계속 흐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 전통에서 피가 흐르는 것은 사람들 앞에 나올 수 없는 불경건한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올 때도 당당하게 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가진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의 전적인 무능함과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예수님께 직접 치료받는 것도 자기에게는 너무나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고 황송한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내가 구원받을 수 있겠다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예수님을 찾아가서 자기 모습을 감추고 그 옷을 만졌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다시 한번 팔복 말씀을 확인하게 되죠. 심령이 가난한 자. 여기서 가난한 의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전적인 무능력한 상태에 있고 어떤 방법을 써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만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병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여인은 어떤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나요? 예수님이 해결해 줄 수 있다. 이 세상 어떤 방법도 무엇으로도 할 수 없었던 일, 예수님을 통해서 할 수 있다. 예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다. 예수님은 나를 치료해 줄 수 있다. 이 일이 생겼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22절 두 번째 단락을 봅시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배경을 살펴보면 마가복음 5장 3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라고 얘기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믿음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이 나간 걸 아십니다. 그리고 돌이켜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냐고 물어봅니다. 이때 제자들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사람들이 많고 무리에 둘러싸여 있는데 누구든 만졌겠죠. 지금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빨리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이 여인이 나타나길 바랬습니다. 이 여인이 나타나서 자기가 겪은 일을 고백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신 것이 바로 22절입니다.
자, 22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딸아 안심하라. 안심하라고 얘기합니다. 왜? 왜 안심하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여인이 일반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무엇을 한 겁니까? 예수님께 허락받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베푸시길 원해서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자기는 연약한 믿음으로, 간절한 믿음으로 예수님에게 다가왔지만 사실 예수님의 허락이 먼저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때로는 내가 은혜를 도둑질했다, 예수님의 힘을 도둑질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안심하라 그러면서 왜 안심할 수 있는 이유를 얘기해 줍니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역사가 일어난 것은 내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내 믿음을 통해서 이 역사가 일어난 것이다. 그렇다면 믿음이란 건 무엇이었냐라고 얘기했을 때 바로 아무도 할 수 없는 것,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 안에서 그 모습이 바로 믿음의 역사를 이끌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자, 여기서 왜 예수님께서 내 믿음이 너를 고치게 하였다, 네 병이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하지 않으시고 왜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실까요? 이것은 앞서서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일으킬 때 하신 말씀하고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내가 일어서라 하는 말, 이 두 가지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의 육체의 구원을 바라면서 왔습니다. 자기 육신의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왔어요. 근데 그 회복을 위해서 가졌던 믿음이 무엇이었습니까? 의사로서는 안 됐습니다. 세상 방법으로는 안 됐어요. 자기의 연약함만 드러나고 자기의 상태는 점점 안 좋아졌습니다. 더 심각해졌죠. 그런데 이곳에서 나를 구원하실 분, 내 육체적 연약함에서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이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 구원함의 의미에 대해서 이 여인이 가졌던 것은 단순히 아픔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자기의 병에 대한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 병으로 말미암아 자기 삶이, 자기 인생이 송두리째 바뀐 그 모든 것을 얘기하는 거였어요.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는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가지고 사느냐 살지 않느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죄로 인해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 총체적인 난국들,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괴롭고 힘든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많은 난맥상들이 우리의 삶을 뒤집어 엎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이것이 죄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주위의 상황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연약한 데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회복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와 모든 우리의 연약한 문제, 이 복합적인 것을 살펴보면은 우리의 지혜로는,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것이 죄의 문제다라고 딱 얘기했을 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우리는 그래도 깨끗하게 살았잖아요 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본질적인 문제를 보면은 우리의 모든 문제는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무엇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까? 갓난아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갓난아이가 여러 가지 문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단순히 배가 고픈 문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저귀를 갈아주지 않아서 짓무르는 문제까지 사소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더 중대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육체의 연약함이 있고 정말 사람이 극복하지 못하는 엄청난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문제를 종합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아이가 부모님과 함께 있느냐 없느냐에서 큰 차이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요. 부모의 능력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가 이겨낼 수 있는 고난의 양도 삶의 질도 차이가 난다는 것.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볼 때 우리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행할 수 있는 창조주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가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은 정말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오고 있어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오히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돼버렸어요. 왜 그렇습니까? 죄가 우리와 하나님을 갈라놓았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죄가 있는 상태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누구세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이 여인은 자기의 연약한 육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육체의 연약함으로 온 모든 문제에 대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왔는데, 예수님은 무엇에 대해서 구원받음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으로 말미암아, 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네가 가진 더 본질적인 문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었던 죄의 문제, 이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딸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는 정말 완전한 치료, 육체적인 치료뿐만 아니라 영적인 치료까지 받았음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 이 여인을 다시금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능력을 훔친 것이 아니다. 네가 은혜를 받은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그것은 믿음의 역사다. 그 믿음이 옳은 믿음이다. 그래서 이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냐고 물어보시고 이 여인의 고백을 이끌어내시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하게 만드십니다. 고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세요. 이 고백이라는 것은 단순히 내가 믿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입으로 얘기하는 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고백은 무엇으로 이어지냐면 필연적으로 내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신앙 고백이고 외부적으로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라는 것은 나 혼자 믿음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훈련 시간에 암송 구절 마음속에 새기고 입으로 시인하게 하는 이 고백의 문구를 각자 적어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서 15절을 봅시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나온 이 여인, 그리고 그 이름을 시인하고 고백한 이 여인은 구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돼요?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즉 듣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있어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며 어찌 전파해요? 누군가는 이 일을 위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전해야 돼요. 예수님이 계속 해오신 것은 바로 이 전하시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비교 말씀으로 이번 문제 비교 말씀으로 9장 35절 말씀을 적어놨는데 앞으로 우리가 상고할 말씀인데 9장 35절을 보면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라. 바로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 일을 진행해 오셨어요. 쉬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전파하신 이것을 무엇하는 데까지 이끄시는 거예요? 고백하게 하는 데까지 이끄시는 것입니다. 동시에 8장 25절을 보면 제자들이 폭풍우에서 예수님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외치는 거였어요. 예수님에게 구원이 있고 이 구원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한 다음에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인도해야 돼요? 신앙 고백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믿음을 입술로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가르치고 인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예수님은 왜 여인이 받은 은혜를 확인시켜 주었나요? 첫 번째가 이 여인이 이 은혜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고백하게 하기 위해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의 육신만 고쳐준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까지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기록합니까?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그의 육체적인 구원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것을 통해서 그의 영혼의 구원까지 예수님께서는 이끌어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녀들에게 예수님을 가르쳐 줄 때에는 여기까지 우리가 이끌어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됩니다. 자, 문답으로 나누는 중심 사상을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답으로 나누는 중심 사상 후에 우리가 훈련 시간을 갖습니다. 각자가 정한 암송 구절, 그리고 각자의 고백, 그리고 기도 훈련을 나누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샘플이 되는 것을 미리 소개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따르셔도 되고 되도록이면 여러분 각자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에 주신 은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선택한 말씀을 꼭 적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입술로 여러분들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합니다. 동시에 이 문답으로 나누는 중심 사상도 미리 우리가 질문을 만들어 놓은 그 질문에 대해서 글을 읽기 전에 여러분들 각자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보시고 이 답과 정리된 내용을 비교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신앙을 점점 체계적으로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긍휼함을 잘 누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믿음을 가지고 주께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외형적으로 좀 떳떳하지 못한 경우 위축되어 나 같은 것이 무엇을 할 수 있겠나라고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 같은 것도 받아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주께 나가야 한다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이때 주님께서 기쁘게 사랑으로 받아주십니다. 좋은 환경 속에서 회의적인 생각을 하거나 소극적인 사람보다 이런 사람을 더 귀히 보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왜 여인이 드러나길 바라셨습니까? 받은 은혜를 감사함으로 고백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성도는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구제나 봉사는 은밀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받은 은혜는 은밀히 숨겨두면 소멸되기 쉽습니다. 감사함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은밀히 은혜를 받고 조용히 사라지려는 그 여인의 불완전한 신앙을 노출시켜 영육을 온전케 하셨습니다. 고백한다는 것은 내가 은혜로 살았음을 인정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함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숨은 봉사는 해도 좋으나 숨은 신앙은 불완전한 신앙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역사가 무엇임을 가르쳐 줍니까? 예수님을 향한 여인의 믿음은 육신의 병 고침에서 머물지 않고 영혼의 구원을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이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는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때문에 육신의 병에서 고침을 받을 뿐 아니라 그의 영혼까지 구원받았음을 선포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께 나가면 우리의 영육의 문제를 모두 해결해 주십니다. 자, 이제 훈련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암송, 고백결단, 기도 훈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암송 구절은 9장 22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이 말씀을 통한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신앙 고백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고백을 여러분들의 입술로, 여러분들의 손으로 꼭 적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구원을 주시는 믿음의 역사가 경험되고 고백되고 확장되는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제 함께 기도 훈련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다음과 같이 5단계를 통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속의 역사에 나타나 하나님을 배우고 고백하고, 두 번째는 우리를 위해서 먼저 행하신 일을 감사하면서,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함을 회개하고, 네 번째는 주님 뜻 이루는 데 쓰임받도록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마지막으로는 구속을 이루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여러분과 이렇게 기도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의 구원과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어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은혜 안에서 감사하지 못하고 고백하지 않아 믿음의 역사를 계승하는 것이 아니라 이 귀한 역사를 잊게 만들었던 것 용서하여 주소서.
믿음의 역사를 고백하고 기록하고 전하여 믿음의 본을 따르는 자녀와 제자들이 많이 배출되는 가정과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